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경제금융뉴스 전문 유튜버로서 오늘의 주요 시장 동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주요 기업들의 주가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애플은 백구십육 점 사오로 일 점 삼팔 퍼센트 하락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사백칠십사 점 육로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구글 또한 백칠십사 점 육칠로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반면 테슬라는 삼백이십오 점 삼일로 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엔비디아는 백사십일 점 구칠로 이 점 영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주요 지수인 S&P 오백 이티에프는 오백구십칠로 일 점 일이 퍼센트 하락했으며 NASDAQ 이티에프는 오백이십육 점 구육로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이러한 주가 하락세는 씨엔비씨의 보도에 따르면 이란이 타겟에 들어가면서 다우 퓨처스가 오백 포인트 하락했다는 소식이 영향을 미쳤습니다. 다음으로 주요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. 테크런치는 메타로부터 큰 투자받은 스케일 에이아이 씨이오인 알렉산 왕이 사임한다고 보도했습니다. 인베스토피디아는 클라우드 성장 전망에 따라 최고치를 찍은 오라클의 주가 움직임을 주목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 에이피뉴스에 따르면 젯제로는 북카롤라이나에 사 점 칠 비 달러 규모의 공장을 건설하며 사천오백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버라이어티 닷 컴은 워너브러스 디스커버리가 에이치비오 패밀리, 트릴러 맥스 등의 멀티플렉스 채널을 폐쇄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비즈니스와이어는 게임스톱이 이 점 이오 바이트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한다고 보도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배런즈는 트럼프의 행정명령에 따라 조비와 아처의 주식이 급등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오늘의 주요 시장 동향을 살펴보았는데요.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정보들을 참고하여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제공한 경제금융뉴스 전문 유튜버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